자, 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박형사입니다. 다날 최근 흐름을 좀 보시면요, 확실한 좀 상승세가 보여지고 있는데요. 9월 10일이었죠. 7% 넘게 좀 양봉을 보여주면서 하루 쉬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다가 오늘 다시 폭 거래량이 좀 나와주면서 무려 5% 이상 치고 올라갔습니다. 따라서요, 우리가 일시적인 상승으로 보기엔 좀 힘이 들 것 같고요. 앞으로 이런 흐름들이 이런 강한 양봉과 거래량과 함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주가 자체의 상승을 위로 고정을 시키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자리는요, 8,000원 그리고 8,500원대에서 좀 주가가 버텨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 개인들은 좀 본전 심리를 좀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이겠고요. 그러면서 주가의 상승에 따라 추격 매수가 계속적으로 들어올 거란 말이죠. 따라서요, 제가 이런 상승이 과연 어디까지 좀 이어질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좀 중요한 부분들이 있죠. 어디서 수익을 좀 만들어야 되는지 제가 이런 이야기들로 오늘 이야기 해드릴 테니까요. 10분만 집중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날 차트를 좀 보시면요. 자, 지금 자리에서는 우리가 좀 단순히 상승이 나오고 있네, 뭐 이 정도만 보실 게 아니라요. 9월 10일 7% 넘게 주가가 올랐잖아요. 그러면서 거래량도 갑자기 좀 튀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우리가 기술적인 반등이라면 이날 음봉이 나왔을 때 더 하락이 좀 더 나왔어야 됐습니다. 하지만 오늘 거래량이 좀 나오면서 5% 이상 치고 올라갔다는 건 이건 세력들이 방향성을 위로 완전히 고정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지금 구간에서는 8,000원 그리고 8,500원 선에서 좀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가 좀 개인 투자자분들의 입장에서는 본전이 왔다라는 그런 심리들로 인해서 매도 물량이 좀 많이 나오는 구간이에요. 그러면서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런 상승이 나올 때 분명히 매수세가 다시 또 들어온다. 따라서요, 지금 본전의 매도와 함께 이런 추격 매수가 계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자리구나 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요, 제가 정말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은요, 우리가요, 주가를 과연 어떤 세력이 좀 움직이고 있느냐, 그걸 좀 아셔야 되시고요. 지금 이런 흐름, 지금 개인들은 본전에 대한 매도 물량을 던지고 신규적인 매수세가 들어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이런 분위기를 누구보다 잘 아는 게 이 주가를 움직이는 세력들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따라서요, 지금 개인들의 물량을 그대로 흡수를 하면서 이런 상승을 줄 때 추가적인 매수세까지 이용해서 더욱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 보여지고 있고요.
자, 좀 지금처럼만 좀 거래량이 좀 유지가 되면서 우리가 9,500원대에 좀 확실한 이런 안착을 보여준다면요, 윗구간 열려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1만원 초반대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겠고요. 혹시라도요, 이 구간에서 좀 단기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요, 우리가 9,000원대까지는 좀 지켜주는 모습을 좀 본다면요, 단순히 하락으로 보기보다는 아, 지금 이 과정 속에서 눌림이 한번 좀 나오고 있구나. 그러기 때문에 이런 상승 추세가 좀 꺾인 게 아니라 오히려 한번 눌림이 오고 그 눌림 과정에서 이 주가를 움직이는 세력들이 물량을 받아주고 있구나. 그렇게 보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요, 오늘 뉴스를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최근 뉴욕 증시가 정말 핫합니다. 바로 다우, S&P 500, 나스닥 이런 3대 지수가요, 지금 사상 최고치를 좀 찍었습니다. 그 이유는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뭐가 있냐면요, 바로 이런 연준에 대한 금리 인하가 이제 시장에서는 기정사실화되고 있다는 거죠. 시장은요, 이미 0.25%의 인하를요, 사실화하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0.5%의 빅컷이 가능성까지 지금 나오고 있으면서 추가적으로 10월 그리고 12월까지 추가적인 인하 전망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좀 중요한 거는요, 이번 금리 인하가 시장에 과연 어떤 방향성을 좀 주느냐, 그게 가장 중요하겠는데요. 앞으로 이런 시장이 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커지면 커질수록요, 시장에서는요, 성장주와 그리고 기술주에 대한 주목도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요, 국내 시장에서는 어떤 종목이 이런 훈풍을 탈 수밖에 없느냐, 바로 AI 그리고 전자결제 이런 플랫폼과 좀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훈풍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지금 차트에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흐름들이요, 이런 뉴욕 증시와 좀 관계되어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글로벌 시장에서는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런 기술주적인 이런 랠리들이 계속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따라서요, 다날도 지금 그런 흐름에 지금 편승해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지금 다날이 보여주는 이런 흐름들이 너무 명확해요. 지금 눌린 부분에서는 이제 끝이 났고 추세적으로 좀 더 강화하는 그런 구간에 좀 들어섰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서 지금 이런 강한 양봉과 함께 거래량이 나왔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따라서 지금 구간은요, 단순한 기술적인 반등이 아니라 앞으로 새로운 랠리를 시작하는 시작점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다날은요, 추가적인 상승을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지만요, 여러분들의 계좌가 그동안 수익이 크지 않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바로 이런 부분들에서 수익을 얼마 가져가지 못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수익이 그렇게 높을 수가 없었다는 건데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결과적으로 다날이요, 상승을 줄 때 결과적으로 이런 상승 추세를 만들어 가면서 계속적인 상승을 줄 텐데요. 자, 어떤 분들은 이 구간에서 이 구간까지 10%를 가져간다라고 보신다면요. 어떤 분들은 추가적인 저가 매수, 고점 매도, 저가 매수, 고점 매도를 통한 이런 반복적인 패턴을 좀 해서 본인들의 수익을 100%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을 좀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제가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도 빠지지 않게 계속적으로 도움을 좀 드리겠고요. 자, 제가 드리는 신호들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수익이 좀 더 극대화될 수 있게 계속적으로 제가 신호를 좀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위에 번호 보이시나요? 제 개인 번호입니다. 개인 번호. 제 개인 번호인데 이 번호로 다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구독자인 것을만 확인을 하고요. 여러분들께서 좀 늦지 않도록 실시간적인 대응이 좀 가능할 수 있도록 한 30분 전후로 해서 제가 신호를 좀 드리고 있거든요. 따라서요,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되는 게 딱 하나 있습니다. 제가 신호를 드릴 때 그때만큼은 차트에 집중을 좀 하셔라. 그래서 제가 드리는 신호를 무조건적으로 따라라, 이게 아니라요. 이런 신호를 줄 때 어떠한 조건으로 제가 신호를 드리는지 이런 것들을 좀 반복적으로 경험을 해 보셔야 되세요. 그러시면요, 이런 반복적인 패턴을 좀 반복하다 보면 여러분들도 아, 박 형사가 어떤 기준으로 이런 부분에서 수익을 가져가는구나, 그런 거를 좀 배우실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따라서요, 저는 이런 부분 좀 늦지 않게, 여러분들 중에 본업이 있으신 분들, 가사가 있으신 분들, 바쁘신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제가 이런 부분 좀 도움을 드릴 수 있게 계속 신호를 드리도록 할 테고요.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글로벌 시장은요, 앞으로 이런 금리 인하와 함께 기술주에 대한 수혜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요, 다우, 나스닥, S&P 500 같은 이런 모든 사사치가 좀 경신됐다는 건요, 전 세계적으로 지금 기술주와 이런 기술주와 그리고 성장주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그래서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부분들이요, 바로 이런 AI, 핀테크, 그리고 전자결제 같은 부분들은요, 혜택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런 글로벌 자금들이 들어오면 이런 종목들이 더욱 강한 상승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이 다날이요, AI, 스테이블 코인, 외국인 선불카드 같은 이런 모멘텀까지 갖고 있는 종목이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더욱 강한 상승을 불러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차트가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이런 모습들, 금리 인하와 함께 기술주에 대한 관심도 오르고 관심이 높아지고 있고, 따라서 국내에 대한 이런 수혜가 점진적으로 확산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요, 지금 나오는 이런 잠깐의 상승은요, 우리가 단기적으로의 상승으로 볼 게 절대 아니고요. 이런 글로벌적인 움직임과 함께 준비된 재료들까지 모든 조건이 지금 갖춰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제가 이런 부분들 좀 영상으로는 좀 담기가 많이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저희 구독자 방 있잖아요. 거기다가 자료를 좀 업로드를 해 놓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제가 업로드를 해드리면 항상 꾸준히 좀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제가 올려드린 자료만큼은 한 번 정도만 좀 읽어봐 주시고요. 우리가 다날을 어떻게 주가가 어디까지 갈지 그런 거 부분들은요, 좀 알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지금 저희 신규 구독자가 좀 늘었잖아요. 그래서 시청자분들이 많이 늘으셨는데요. 잠깐 입장 안내만 좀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제 영상 보시면 더보기 아래 더보기라고 있으세요. 모바일은 오른쪽에 계실 텐데요. 더보기를 눌러주시면요, 그동안 특정 종목에 대한 상담 요청이 좀 많이 계셨는데요. 이런 부분 좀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링크를 하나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링크 눌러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자료방 입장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이벤트 참여라고 있으세요. 여기에 링크를 눌러주시면 창이 하나가 뜨는데요. 자, 보시면 저희 구독자님 중에 주식에 이제 막 입문하신 그런 초보분들도 계시고요. 본업이 있으신 직장인분들도 계시는데요. 제가 그런 부분들 좀 빠지지 않게 신경을 써드린 부분들이 있고요. 아래 보시면 좀 창피하지만 승률이 90% 이상 유지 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는 만큼 큰 수익보다는 조금 안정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게 추천을 좀 드리고 있고요. 좀 아래를 보시면요.
저희 팀이 또 따로 있습니다. 저희 팀에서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이 또 따로 있고요. 그동안 요청이 좀 많은 사항 중에 보유 종목에 대한 진단이 많으셨는데요. 이런 부분들까지 복수로 이렇게 신청이 가능하시니까요. 필요하신 부분 체크해 주시면 되시겠고요. 아래 성함이랑 연락처 정도만 좀 부탁을 드렸습니다. 요즘 저를 사칭을 해서 좀 피해 사고들이 제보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연락처 정도만 조금 부탁을 드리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주가가 잠깐 상승을 줄 때 그러면서 눌림이 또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럴 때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흔들리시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흔들릴 때가 아니라 위기 안에서 여러분들의 기회를 포착하실 수 있는 그런 기준을 좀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요, 이런 시장에서는요, 항상 이런 구간들을 반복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주고 있다고요. 기회를 줄 때 그 기회를 잡냐 못 잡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수익이 좀 달라질 수밖에 없겠고요. 지금 차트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런 양봉이 나오는 거 거래량 심상치가 않습니다. 추가적인 상승 나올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이요. 아까 지금 시장 자체가요, 지금 너무 좋아요. 뭐 아까도 다우, 나스닥, 뭐 S&P 500 같은 이런 전 세계적으로 증시가 지금 올라가고 있을 수밖에 없다고요. 금리 인하로 인해서요. 그래서 우리가 이럴 때 좀 수익을 보지 못한다면 수익을 도대체 어디서 볼 수 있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런 구간에서 좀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보셔야 되겠고요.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작은 선물을 좀 준비해 드리고 있는데요. 선물은요, 지금 시장을 이끌어갈 테마주입니다. 테마주. 지금 제가 아까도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AI에 대한 이런 테마주가 지금 수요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 테마주 또한 AI와 좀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아직까지는 시장에 대한 주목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작은 돈으로도요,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제가 이런 종목을 드린다고 해서요, 여러분들께서 꼭 매수하셔라 이게 아닙니다. 그냥 관심 종목에만 좀 담아두셨다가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떤 테마에 주목하고 있는지 그런 걸 좀 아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제가 종목을 좀 추천해 드리고 있고요. 자, 잠시만요.
자, 요즘 누가 뭐라 해도 가장 주목받고 있는 테마는 바로 AI입니다. 글로벌 AI 투자 규모만 하더라도요, 내년이면 무려 3,600억에 달하는 그런 전망까지 좀 나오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서 엔비디아네, SK 하이닉스 같은 종목들이 이미 대장주로 주목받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죠. 하지만요, AI가 이미 주목받고 있는 테마라는 것은요, 모르시는 분들이 없어요. 그래서요, AI가 커지면 커질수록 필요한 게 따로 있습니다. 바로 전기입니다. 데이터 센터 하나가 쓰는 전력은요, 웬만한 소도시 전력 소비를 뛰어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전력, 두산에너빌리티, LS일렉트릭 같은 관련 종목들이 주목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AI가 좋다, 분명 이건 맞습니다. 하지만 AI가 먹는 건 결국 전기다, 이거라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그림은요, 사실 따로 있습니다. 자, 우리가 누구나가 다 주목하고 있는 종목은요, 이미 저희가 좀 진입이 늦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기가 있어도 끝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서버가 돌아가면요, GPU에서 정말 불타오를 정도의 열이 발생되는데요. 자, 결국은요, 이 발열을 잡지 못한다면요, AI 서버 자체가 멈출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렇다면요, 사업 전방위적으로 멈춰버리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요, 요즘 시장에서는 냉각 테마에 대한 이런 주목도가 올라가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요, 이런 AI 관련주로 이런 전기주에 대한 관심이 높으면 높을수록 전문가들은 이런 이면에 집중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요, 액침 냉각, 수냉식 서버 같은 기술들이 확대가 좀 되고 있고요. 해외에서는 버티브, 슈퍼미크로 같은 기업들이 해외에서 주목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요, 냉각을 잡는 자가 AI의 진짜 미래를 잡는다는 겁니다. 그래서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아직 시장에 많은 주목을 받지 못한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께서 최소 안정적으로 200%까지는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시간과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800%까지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지금 보시면 종목명이라든지 종목에 대한 여러 가지 지표들 다 가려놨어요. 요즘 저를 사칭해서 이런 자료를 주고 받고 이런 돈을 받고 금전적으로 사고 파는 이런 사고 피해들이 좀 제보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부분들은 좀 가려놨고요. 영상에서 모든 걸 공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요, 냉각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이 종목에 대한 정보와 타점까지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이런 추천하는 종목에 대해서요, 무조건적인 매수해라 라는 말씀이 아니라는 거 아시잖아요. 그냥 관심 종목에만 담아두셔도요, 앞으로의 이 테마가 정말 주목받고 있는 테마이기 때문에 시장에서 주목을 받으면 받을수록 시장에 돌아가는 흐름까지도 여러분들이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요, 모두 무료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 하나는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에 넣어두셔도요, 충분히 좀 투자에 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늘의 영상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